켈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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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켈로그 일로 와. 켈로그 한복 입자. 한복 입자. 켈로그. 켈로그 진정해. 완전히 한복 한복. 켈로그 한복. 켈로그 한복 한복 한복. 발 하나 끼우고 왼발 끼웠고 이제 오른쪽 발. 켈로그 오른쪽 발만 끼워. 됐다. 됐다. 클로즈업에서 찍어봐. 됐다. 켈로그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켈로그. 어, 손이겠어? 응. 세뱃돈 추루, 켈로그 추루, 추루, 켈로그 추루, 켈로그, 켈로그 추루. <laughs> 겁나 귀여워, 켈로그.
주세요. 켈로그 주세요. 주세요. 켈로그 주세요. 켈로그 주세요. <laughs> 겁나 귀여워 켈로그. <laughs> 겁나 귀여워 켈로그. 켈로그 여기. 여기 여기 켈로그. 주루 먹어. 세뱃돈 주루야 켈로그 주루. 이거 주루 좋아. 켈로그 맛있죠? 켈로그 여기. 여기 여기 켈로그 여기. 주루 먹어. 세뱃돈 주루야 켈로그 주루. 이거 주루 좋아. 주루 주루. 켈로그 맛있죠? 다 먹었죠? 다 먹었죠? 코 묻은 거 뭐야? 코 묻은 거 뭐야? 코 묻은 거 뭐야? 없죠? 이제 쭈루 없죠? 켈로그 잘했죠? 마지막. 화났죠? 쭈루 다 먹어서 화났죠?
켈로그, 미어캣 새해 인사해야 돼. 새해 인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절하게. 자, 켈로그 일로 와봐봐. 다들. 자, 이게 보고. 켈로그 새해 복. 아, 켈로그 굴르는데. 자, 켈로그, 켈로그.
그게 저라는 거 아니야?
절하는 거야? 절한 거야, 켈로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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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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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절했어. 절한 거야. <laughs> 새해 복 많이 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거야, 켈로그. 켈로그, 켈로그.